그의 그 불완전한 회심에도 불구하고 그 돌아가려는 마음을 가진 것 자체가 은혜의 시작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불완전한 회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기다리고 계신 아버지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이 아버지는 아들이 완벽한 회개하기를 기다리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저 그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지금 아버지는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할 때가 사실 얼마나 많습니까? 날마다 회개하지만 우리는 날마다 넘어지잖아요. 어제 분명히 회개했는데 오늘 똑같은 죄를 또다시 짓고 있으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듭니까? 이런 나를 용서하실까? 아, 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없어. 감히 하나님의 아들로 나는 들어갈 수 없어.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은 뭐냐? 지금도 우리가 돌아서기를. 오늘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놓여 있든지 어떤 형편 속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은 그걸 따지시는 것이 아니에요. 야, 이러려고 돌아왔냐? 하나님 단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 마음 자체를 하나님 지금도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 앞으로 돌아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